와, 빡셉니다. 제가 이걸 지금 가지고 왔어요. 뭘 하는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와, 패드 가루 장난 아닙니다. 깨끗이 한번 씻어 보겠습니다. 씻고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앉을 데가 없다. 와, 안녕하세요, 금아입니다. 여러분, 그 보신 바와 같이 제가 이 휠을 가지고 왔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차를 살 때 좀 중요시 보는 것이 바로 휠이죠. 사람도 신발이 중요한 만큼 자동차도 휠이 엄청 중요합니다. 근데 대부분 사람들은 그냥 휠 사이즈 뭐 십육 인치, 십칠 인치, 십팔 인치, 십구 인치 이 정도로만 알지 잘 모르죠. 또 튜닝 뭐 이라든지 드레스업 할 때 가장 중요시 또 여기는 게 휠입니다. 그래서 휠을 정확하게 알아야 내 차에 딱 맞는 그런 뭐 드레스업이라든지 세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인치업을 할 때도 마찬가지고요. 자, 우리 휠은 엄청 단순하게 생겼어요. 이렇게 다른 엔진이라든지 뭐 기계적인 그런 자동차 부품보다 이 휠은 동그랗게 그냥 살 때만 있고 엄청 단순하죠. 그렇지만 이 휠은 정말 공부할 게 많습니다. 이 휠을 알고 나면 진짜 섬세하거든요. 그래서 휠의 제원을 제가 설명을 해드리고 휠의 근본을 휠 마스터 영상, 여러분들도 이 영상 보시면 아마 자기 차나 뭐 친구 차 휠만 봐도 아, 알겠다, 이 정도로 제가 마스터 시켜 드리겠습니다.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 보면 휠은 진짜 복잡합니다. 설명하려면 삼십 분도 넘게 걸릴 것 같은데 일단은 뭐 여러분들이 딱 이해하기 쉽게 그렇게 제가 설명을 해 드릴게요. 자, 먼저 휠 이렇게 동그란 부분, 이 테두리, 이걸 휠 인치라고 합니다. 십육 인치, 십칠 인치, 십팔 인치가 되면 더 크겠죠. 이렇게. 자, 그리고 휠의 폭, 이 폭을 제이수라고 합니다. 자동차 제원에 들어가면 십칠 인치 팔 제이, 뭐 십팔 인치 구 제이, 십구 인치 십 제이 뭐 이런 거 있거든요. 그게 제이가 말하는 게 바로 이 휠 폭입니다. 자, 그리고 피씨디라고 또 있어요. 현대는 뭐 백십사 점 삼 피씨디, 뭐 벤츠, 비엠더블유 백이십, 아우디 백이십, 차종마다 다 틀려요. 휠 피씨디라는 거는 뭐냐면 이 홀 간격을 말하는 거예요. 다섯, 여섯, 이거는 육 홀이네요. 특이하네. 이거 하나 구해왔는데 보통 뭐 백십사 점 삼에 오 에이치 이러면 백십사 점 삼 피씨디에 오 홀이라는 소리예요. 이거는 뭐 멀티홀이가 보통 거의 오 홀입니다. 과거에 나온 차들은 사 홀이 있습니다. 많았죠. 근데 지금은 거의 다 오 홀입니다. 같은 오 홀이라도 피씨디가 맞아야 된다. 휠만 예뻐서 샀는데 피씨디가 안 맞아서 못 넣는 경우가 많다. 그 다음 또 중요한 게 휠 오프셋이에요. 휠 offset이라고 하는데 이 offset이 뭐냐면 허브에서 이 닿이는 이 부분이 offset입니다. offset이 플러스면 이게 밖으로, 그렇게 차로 치면 안쪽으로 더 많이 들어가죠. offset이 마이너스면 이게 이만큼 이렇게 더 두껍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차 밖으로 많이 튀어나오지. 그게 마이너스 offset이고 플러스 offset은 들어갑니다. 이게 현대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순정휠들은 거의 뭐 삼십팔에서 사십 이 정도 offset이 됩니다. 플러스 사십. 자, 그리고 허브 링입니다. 허브가 사이즈가 다 틀려요. 차마다 자동차 디스크와 그 휠 꼽히는 중간에 허브가 있거든요. 허브 링이 맞아야 됩니다. 순정들은 다 맞는데 사제 휠을 넣었을 때 허브 링 사이즈가 틀려 가지고 또 피보는 경우가 있어요. 허브 링은 엄청 중요합니다. 자동차 휠과 차체를 어, 지지해 주는데 타이어가 허브 링 사이즈가 놀아버리면 볼트 다섯 개 힘으로만 버티고 있거든요. 그래서 정확하게 사제 휠을 넣을 때 허브 링이 딱 휠에 맞는 거 꼭 보시고 정확하게 휠을 선택해서 넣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자기 차에 튜닝을 할 때 뭐 그랜저나 소나타를 기준으로 하겠습니다. 순정 휠이 뭐 십칠 인치다, 십팔 인치 하겠습니다. 십팔 인치에 칠 점 오 제이에 피씨디가 백십사 점 삼이고 offset이 삼십팔이다. 허브 링 수는 육십육 점 일, 삼성차가 육십육 점 일이고 현대 기아차는 육십칠 점 일입니다. 예전에는 제가 와 차종마다 싹 다 외웠는데 이게 십 년이 지나고 나니까 다 까먹어 버렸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동차 인치업을 하고 싶을 때 자기 차 제원을 잘 알아야, 알아, 자기 차 제원을 잘 알아야 됩니다. 그렇게 휠 사이즈를 아시고 뭐 한 인치를 올릴 것인가 두 인치를 올릴 것인가. 만약에 한 인치를 올리는데 타이어 사이즈가 만약에 이사오 사공에 십팔이다. 그러면 십구 인치가 올라가면 이사오 뭐 삼오에 십구로 들어가야 이 총 테두리를 맞춰야 되거든요. 타이어 아시겠죠? 사람들이 또 잘못 좀 알고 있는 게 휠을 크게 인치업을 하면 연비가 엄청 낮아진다고 하는데 사실 그것도 좀 잘못됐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지금 뭐 십칠 인치 휠보다 십구 인치가 무게가 더 가벼운 것도 있거든요. 거기에다가 타이어 사이즈가 둘, 총 둘레를 맞춰야 된다고 했잖아요. 타이어 사이즈가 얇은 게 들어가면 타이어 무게도 더 가벼울 수가 있습니다. 고무가 두꺼운 타이어보다. 그래서 총 무게가 뭐 한 이십, 한 오 킬로그램, 뭐 한 십 킬로그램에서 타이어 무게 한 이십 킬로그램에서 뭐 큰 사이즈들은 삼십 킬로그램 전후로 이렇게 총 무게수가 휠이 작고 타이어가 무겁고 하면 더 무거워져 버리면 연비에서 더 손해보는 일이 있어요. 그래서 휠을 택할 때 원피스 단조 휠, 경량 단조 휠 엄청 비싸죠. 한 개당 뭐 백만 원, 이백만 원 이렇게도 가버리니까 그게 엄청 중요합니다. 휠 인치업 할 때. 그리고 중국산 짝퉁 휠들은 웬만하면 넣지 마시고 순정 휠, 순정 휠. 그리고 휠은 크게 원피스, 투피스, 쓰리피스 이렇게 구분합니다. 이런 휠들은 원피스입니다. 이 휠 발과 그 다음에 링과 모든 것이 하나로 다 붙어 있죠. 이런 거는 주조로 만들거든요. 그래서 원피스 휠, 순정 휠들이 대부분 원피스입니다. 그리고 주조 단조 휠도 있는데, 자, 투피스 휠은 이런 발과 림이 떨어져요. 여기 피스 모양 이렇게 나사들이 다 있어요. 그게 투피스 휠. 쓰리피스는 발과 인아웃 림이 세 개로 분리돼요. 뭐 장단점이 있습니다. 뭐 원피스 휠은 대량 생산하기 좋고 또 구하기도 쉽고 가격도 싸고 그렇는데, 이제 투피스, 쓰리피스 올라가면 갈수록 좀 장인 정신이고 가격이 엄청나게 비싸죠. 또 림이 파손되면 림만 교체도 할 수 있고 또 다른 발로 교체도 할 수도 있어요. 개조도 할 수 있죠. 그리고 휠은 경량 휠, 단조 휠, 단조 경량이 뭐 엄청나게 비쌉니다. 뭐 쓰리피스 휠보다 더 가격이 비싸게 나가는 경우도 많습니다. 휠 경량화가 전체적인 구동계 효과가 정말 좋아요. 차가 한층 가볍습니다. 사람으로 치면 <laughs> 농구화 신고 등산하시는 것보다 런닝화 신으면 더 이렇게 달리기가 쉽잖아요. 그런 거와 같은 의미입니다. 보면 같은 순정 휠인데, 와, 저 차는 뒤에가 좀 빵빵하고 내 차와 와 이렇게 내 차와 틀릴까, 이런 생각을 하잖아요. 순정 휠들은 뒤에 휀다, 자동차 휀다하고 타이어하고 좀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 맞춘다고 아까 제가 설명드린 거 있죠. 오프셋, 오프셋을 마이너스 오프셋으로 한 십오 밀리미터 스페이스 이런 걸 대버립니다. 대해서 dress up을 하면 뒤에 오버스럽지 않게 휀다 밖으로 튀어나오면 안 됩니다. 예전에는 막 그런 튜닝을 많이 했는데 그렇게 하면 불법이고 또 위험하니까 절대 하지 마시고 휀다에서 뭐 약간 걸리게 아니면 조금 들어가게 해서 그렇게 dress up을 하시면 됩니다. 자기 차 제원이 딱 보고 아, 이만큼이 나오겠다 아시죠? 그러면 뭐 사이즈를 그렇게 보고 휠 스페이스를 대든지 아니면 휠 제이수를 한 인치 더 키우든지. 자, 제이수는 일 제이에 한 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돼요. 그러니까 내 차 순정 휠이 팔 제이에 휀다에서 이만큼 들어갔으면 구 제이를 넣어버리면 양쪽으로 일 점 이오 정도, 일 점 이오 튀어나오니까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더 나온다 생각하시고 그렇게 또 하면 되죠, 작업을. 타이어도 휠 제이수에 딱 맞게 세팅을 해야 됩니다. 예전에는 십 제이, 지금 이런 게 한 칠 제이 정도 되거든요. 십 제이 같으면 와, 어마어마하게 이만큼씩 더 넓죠. 거기에다가 사이즈를 뭐 이삼오, 뭐 이사오 이런 거 넣어버리면 정 사이즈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휠에서 타이어 사이즈 딱 일자로 떨어지게끔 정 사이즈를 넣어서 적당한 두께의 타이어를 넣어야 이쁘고, 너무 휠이 두꺼워서 소위 말해서 타이어를 말아 엮는다 하거든요. 그게 휠을 너무 두꺼운 휠을 넣으니까 뒤에 휀다에 때리거든요. 뒤에 휀다에 치니까 타이어를 작은 사이즈를 넣어서 이렇게 말아서 타이어와 휀다가 데이지 않게 그렇게 작업해서 그게 멋이라고 막 타고 다니는데 아주 위험합니다. 그거 잘못하면 벗겨질 뿝니다, 타이어. 진짜 실제로 벗겨지는 것도 봤고요. 그래서 그런 튜닝을 웬만하면 하지 마시고 딱 정 사이즈에 자기 차에 맞는 적당한 그런 튜닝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어, 순정틱한 드레스업은 자기 자동차에 풀옵션 휠 있죠. 풀옵션 휠을 넣어서 뒤에 막 한 십이 밀리미터 정도 스페이스를 대서 딱 이쁘게. 자, 뒤에 휠 스페이스 되는 것도 너무 얇은 건 안 돼요. 그 지지하는 볼트가 힘을 못 받아요, 거기에. 그래서 최소 십이 밀리미터 일체형 아니면 십오 밀리미터 정도, 그 정도로 추천을 제가 하고요. 인치는 한 인치 정도 up 하는 게 가장 이쁘다고 생각합니다. 예전에는 휠이 엄청 크고 타이어 정말 얇게 해서 이렇게 다니고 그런 게 멋있었는데, 지금은 아 타이어도 어느 정도 좀 두툼해야 되고, 뭐 사십오 시리즈 이 정도는 사십 시리즈 정도 돼야 두툼. 예전에는 삼십, 삼십오 이런 시리즈를 타고 다녔으니까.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죠. 타이어 시리즈 옆에 사이드 여기 링크 있습니다. 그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타이어 인치, 휠 폭, J수, 오프셋, 허브에서 얼마나 들어가느냐 나가느냐, 오프셋, 그 다음에 홀수, 보통 오 홀일 겁니다. 이 좀 특이하게 육 홀이라서. 그 다음에 피씨디 뭐 백십사 점 삼, 백이십 이렇게 피씨디 알아야 되고, 허브 사이즈 알아야 되고, 그렇게만 아시면 어, 자기 차 인치업, 드레스업 휠에 대한 것은 어느 정도 파악이 될 겁니다. 어, 자기가 이 영상 보시고 뭐 본인이 진짜 나는 모르겠다 싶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백 퍼센트 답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영상이 또 길어지니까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다음에는 정말 디테일하게 휠, 뭐 드레스업 하는 그런 모습까지도 보여드릴 수도 있고, 차를 가지고 와서 설명을 하면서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디테일한 영상은 다음에 또 제가 꼭 영상으로 찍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